오늘도 행복합니다라는 주제로 2019년 VIP 축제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VIP 축제를 준비하면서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는 행복한 교회이고 행복한 성도이며 행복한 오늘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더 가야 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게 인생이라는 마라톤인 것 같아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기도했던 5월. 하나님은 우리 온세계교회를 구원의 방주로 사용하셨습니다. 지난주에 347명의 VIP들이 우리 교회를 찾아오셨습니다. VIP분들과 성도분들은 본당을 가득 메웠고 마라톤과 같은 우리 인생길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확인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많아서 이 사랑의 기쁨을 같이 나누고 싶었고 같이 구원의 은총을 받고 싶어서 전도하게 됐습니다.
감동 많이 받았고요. 옛날 이제 교회 다녔을 때 그때 생각 많이 나서 좀 뭉클한 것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처음 나왔는데 활기찬 걸 느꼈어요.
예.
교회가 활기차고 뭐라 그럴까 좀 내가 느끼지 못한 처음 한번 느꼈어요 지금.
예. 예. 아.
그래갖고 좀 사람이 좀 와서 보니까 살아있다는 거를 느낀 거죠. 처음 와봤어요 저는.
아, 교회라는 걸 처음 오신 거예요?
예.
아.
와서 이제 식사도 맛있게 하고 수요일은 못 나오고 일요일은 내가 나오기로 일단은 약속했어요.
VIP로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며 그동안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과 온 마음을 다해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VIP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온 성도님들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 그리고 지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